마취제 가져왔어.
님이 씨발.
너 괜찮아?
어떤 새끼가 까불어서 손 좀 봐줬어.
누구? 이 동네 애들?
동네 애들이면 나한테 못 까불지, 안 그래?
걔가 얼마나 착한데 잠깐 방황하는 거야. 악마들이 꼬여서 그래. 그것들이 영혼을 갉아먹고 있어. 아무튼 네가 사과한 거랑 화해하고 싶다고 한 건 전해줘. 화해하고 싶다고 한 건 전해줘.
커크, 얘기 좀 하자.
차가 나이트시티에 딱 4대만 있거든. 레이필드 지사장이 한 대, 라인 시장이 한 대, 렌트카 한 대.
그럼 네 번째는?
내 손님 차고로 들어갈 거야. 네가 그걸 훔쳐오기만 하면.
난 도둑질은 안 해. 아니, 뭐 한다고 쳐도 경비가 장난 아닐 건데 어떻게 훔치라는 거야?
너처럼 차를 훔쳐본 적이 없는 것들을 위해서 내가 벌써 계획을 다 짜놨지. 간단하잖아. 네가 그 차를 훔쳐오면 페페의 빚은 없어지는 거야. 특별히 보수도 챙겨줄게.
어디로 갈까?
글렌, 엠버스에서 내려줘.
정문으로?
바 뒤쪽 골목으로 가줘.
내릴 때
알려줄게.
알아들었지, 마커스. 나이트시티로 돌아오니까 어때? 벌써 바쁜가?
이것저것 그냥 하는 거지.
그냥 하는 거지.
큰 건 없어.
큰 건 없어.
그냥 살만해.
그냥 살만해.
신경 써줘서 고마워.
애틀랜타는 기대했던 거랑 좀 달랐나 보지?
별로 기대는 안 했는데 그래도 여기보단 하나라도 나을 줄 알았거든.
내가 왜 왔겠어? 애틀랜타가 좋았으면 거기 눌러 살았겠지.
혹시 모르지 일이 더 잘 풀릴지도.
아니더라고.
혹시 모르지 일이 더 잘 풀릴지도.
세바스티안 이바라. 내가 오늘 운수가 좋네.
무슨 일이야?
일을 마무리해야지. 영원히. 제안할 게 하나 있어. 잘 들어. 비스타에서 꺼져. 니네 애새끼들도 전부 다 빼고. 대신 글렌을 줄게. 이제 잠 좀 편히 자자고. 이 정도면 괜찮은 제안 아니야? 어때,
이발놈이.
넌 빠져. 언제 봤다고 주둥이를 털어.
딱 봐도 각이 나오네 뭐. 말을 족같이 하는 거 보니까 걔 족같은 새끼겠지. 왜? 할 말 있어?
이제 더 할 얘기는 없는 것 같은데.
몸 조심해라. 그렇게 나대다가 뒤지는 수가 있어. 너도 마찬가지야, 병신아.
마커스, 가자 가자.
풀어주라는 말씀이신가요?
그냥 물고기 밥으로 줘요. 떠오르지 않게 팔다리 잘 묶어서.
들었지?
야이씨.
씨발.
야, 진짜 뒤지는 줄 알았네. 난 진짜 바다에 쳐넣을 줄 알았다니까.
핀치가 그럴 놈은 아니지.